제가 하긴 귀찮으니까 애들을 시켜서 U자 간에 드립다 화학 전지를 먼저 들어가기에 앞서서 금속의 이온화 경향부터 짚고 넘어가야 나중에 더 편할 것 같습니다.
너 인성 문제 있어?
자, 금속의 이온화 경향이란 금속이 이온화, 그러니까 양이온이 되기 쉽죠. 양이온이 되기 쉬운 그 경향성을 이렇게 쭉 나열해 놓은 건데, 왼쪽이 이온이 제일 되기 쉽고 오른쪽으로 갈수록 이온이 되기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순서대로 칼륨, 칼슘, 나트륨, 마그네슘, 알루미늄, 아연, 철, 니켈, 주석, 납, 그 다음에 수소는 금속이 아닌데 왜 써져 있냐? 요거는 기준입니다. 수소. 나중에 전기화학을 하게 되면 수소가 왜 기준인지 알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구리, 수은, 은, 백금, 금 이렇게 요 순서대로 외우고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화학쌤은 칼륨부터 금까지 해가지고 앞글자를 따서 외워요. 칼칼, 나마, 아라철, 니주납, 수구, 수은, 백금 이렇게 어, 표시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온화 경향이 높다. 이 말은 어떤 말과 같냐면 이온이 되기 쉽다. 자, 이온이 되기 쉽다라는 거는 여기에 적혀있는 원소들 같은 경우는 금속이니까 수소를 제외하고, 이온이 되기 쉽다는 거는 양이온이 되기 쉽다는 거고요. 양이온이 되기 쉬운 거는 전자를 잃기 쉽다. 전자를 잃기 쉽다는 거는 산화되기 쉽다를 의미합니다. 반대로 환원되기는 어렵다는 것을 의미하겠죠. 전자를 얻기는 어렵다. 전자를 오히려 잃으려고 한다. 자, 그렇다면 징크, 아연과 구리를 같이 놔두면 어떻게 될까요? 구리 이온이 녹아있는 수용액에 징크, 아연을 넣었다고 생각해보세요. 아연은 전자를 잃기 쉽기 때문에 전자를 잃고 징크 투 플러스 이온으로 될 거고, 구리는 아연보다 전자를 잃기 어렵기 때문에 구리가 투 플러스가 되면서 전자를 잃는 경우는 없을 거예요. 음, 반대로 씨유 투 플러스로 존재하던 구리 이온이 아연이 뱉어버린 전자 두 개를 받고 오히려 씨유로 환원이 되게 되겠죠. 석출이 된다 이 말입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또 다른 말로 표현할 수도 있어요. 산화되기 쉽다. 자기가 산화되기 쉽다는 거는 남은 필연적으로 환원이 되는 거야. 그죠? 산화 환원은 항상 동시에 일어나기 때문에 요 놈이 산화가 돼버리면 다른 놈은 필연적으로 환원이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강한 환원제다. 남을 환원시키니까. 그죠? 본인은 산화되고 남은 환원시키는 강한 환원제. 왼쪽으로 갈수록 강한 환원제고요. 오른쪽으로 갈수록 강한 산화제가 되겠죠. 오케이. 그래서 이 금속의 이온화 경향을 알아놓아야 우리 전기 화학을 할 때 좀 더 편하게 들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에 사용할 금속들은 여기 알루미늄과 징크 그리고 구리가 되겠습니다.
자, 전기화학의 기본인 다니엘 전지를 한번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비커에는 씨유에스오포 수용액이 있고요. 황산구리 수용액이죠. 왼쪽 비커에는 지엔에스오포 황산 아연 수용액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황산구리 수용액 안에는 황산 이온과 구리 이온이 있겠죠. 에스오포 투 마이너스와 씨유 투 플러스. 저기 씨유 투 플러스에 파란색을 색칠해 놓은 이유는 씨유 투 플러스 이온이 물속에 들어가서 수화될 때 파란색을 띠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황산구리 수용액은 푸른색을 나타내는 수용액이죠. 자, 그리고 지엔에스오포 황산 아연 수용액에는 당연히 황산 이온과 아연 이온이 이렇게 녹아 있겠죠. 자, 여기에다가 씨유, 그러니까 구리판을 이렇게 살금살금 넣어 보도록 합시다. 그 다음 왼쪽에는 지엔, 징크, 아연판을 이렇게 넣어보도록 합시다. 그렇다면 지금 정리를 하자면 오른쪽에는 씨유에스오포 수용액에 씨유판을 넣은 것이고 왼쪽에는 지엔에스오포 수용액에 지엔, 아연판을 넣은 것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을 위에 보이는 것처럼 전기가 흐를 수 있는 도선으로 연결을 해놓았고요. 다른 말로 전자가 이동할 수 있는 도선으로 연결을 해놨다 이 말입니다. 전자는 물속에서 혼자 돌아다니는 게 아니에요. 항상 이 화학 전지에서는 전극과 도선을 따라 이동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튼 그래서 이렇게 연결해 놓으면 어떤 일이 과연 벌어지냐? 자, 지엔이 씨유보다 이온화 경향이 높았죠. 그러니까 이온이 되기가 더 쉽다. 그렇기 때문에 마이너스 극에 연결되어 있는 아연판에서 먼저 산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산화란 여기서 전자를 잃음을 의미하죠. 전자를 잃고 지엔이 지엔 투 플러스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지엔 투 플러스는 용액 속에 녹아 들어갈 거고요. 아연이 뱉어낸 전자 두 개는 도선을 따라서 이렇게 플러스 극 쪽으로 이동하게 되겠네요. 쭉쭉쭉 쭉쭉쭉 이동을 해가지고 플러스 극 쪽으로 점점 가게 됩니다. 이렇게 전자가 이동할 수 있는 원동력은 나중에 배우게 되겠지만 전위차에 의한 것입니다. 어, 말 그대로 전압 때문에 이동한다, 전기의 압력 때문에 이동한다 라고 이해를 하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플러스 전극인 씨유, 구리판에 도착한 전자는 전극 주변의 구리이온과 만나게 됩니다. 구리판 주변에 있던 구리이온이 구리판으로 들어온 전자를 먹고 구리가 되겠죠. 그러니까 환원이 된다 이 말입니다. 씨유 투 플러스가 씨유로 환원이 되어서 석출이 되겠죠. 자, 이 반응이 계속 지속적으로 일어나게 되면 이렇게 구리판 주변에는 구리가 덕지덕지 달라붙어서 크기가 커지게 될 거고요. 그리고 반대로 왼편에 있는 아연판은 점점 아연 이온으로 수용액 속에 녹아 들어가게 되면서 크기가 작아지게 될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뭔가 이상한 점을 눈치챘나요?
자, 이 반응이 계속 일어난다고 해보면 수용액의 전기적 중성이 맞지 않습니다. 산화가 일어나는 산화전극이 담긴 왼편 수용액은 플러스 전하의 총량이 마이너스 전하의 총량보다 커지게 되고, 환원이 일어나는 환원전극이 담긴 오른편 수용액은 플러스 전하의 총량이 마이너스 전하의 총량보다 작아지게 됩니다. 이렇게 전기적 불균형은 자연 상태에서 유의미한 시간 동안 유지되기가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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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기 때문에 이 반응이 계속 지속적으로 우리가 관찰 가능한 시간 동안 계속 일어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스톱모션으로 보여준 이 반응은 전극 반응으로 발생되는 전하 불균형을 해소할 수 있도록 어떤 조치를 취해주어야만 지속적으로 일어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 방법 중 하나가 바로 salt bridge, 염다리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염다리는 전극 반응에 영향을 주지 않는 염을 이용해서 만듭니다. 전지를 구성하는 데 사용하는 수용액의 농도보다 염을 진하게 따뜻한 물에 녹이고 여기에다 한천가루를 넣어서 잘 녹인 다음, 제가 하긴 귀찮으니까 애들을 시켜서 유짝 안에 잘 넣은 다음 실온에서 굳히게 되면 염다리가 만들어집니다.
너 인성 문제 있어?
마치 젤리처럼요. 염다리를 만드는 영상은 다음 편에 업로드할 예정이고요. 여튼 어찌저찌 만든 염다리의 양 끝을 두 비커에 넣어줍니다. 이렇게 되면 산화전극 쪽 비커에서 양이온이 만들어지는 즉시 염다리에 포함되어 있던 음이온이 산화전극 쪽 수용액 속으로 녹아 들어가게 되면서 전하 불균형이 발생되는 것을 막습니다. 여기 반대로 환원전극 쪽 비커에서는 양이온이 금속으로 석출이 되는 즉시 염다리에 포함되어 있던 양이온이 환원전극 쪽 수용액 속으로 녹아 들어가게 되면서 전하 불균형의 발생을 막아주게 됩니다. 따라서 이 염다리로 물리적으로 분리되어 있는 두 수용액을 연결시켜주게 되면 전지 반응이 지속적으로 일어날 수 있게 됩니다. 아, 그, 그 증류소 받아야지. 저 기본도 안 된.
그럼,
그러니까 이게 점도가 좀 생긴 것 같다니까. 빨리 동의해줘.
어, 네.
어, 네.
아, 그러니까 물 저을 때랑 느낌이 달라.
어때?
뭐, 뭔 말인지 알겠지?
물 풀리는 것 같아.
왜 동의를 구해야 되지 내가? 다른 식으로 실험하면 돼.
내일도 이래요?
네.
매일 하는 걸 준비하는 거야.
내일 하는 거야, 원래. 여기 사이에다 이렇게 끼우면 안 돼?
아, 요렇게. 야, 너는 다 계획이 있구나. 음, 잘하고 있습니다. 염다리 공장.